네. <clears throat> 법제처장님,
예.
이 검찰 쿠데타를 일으키고 내란 수괴였던 윤석열 씨는 술자리 친구도 공직에 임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과 함께 오랜 인연을 쌓고 상호 철학과 신념을 이해하고 공유하고 그런 분이 중요 공직에 취임하는 것은 모르는 사람을 임명하거나 그냥 술친구라고 가깝다고 임명하는 거나 다 전혀 다른 겁니다. 그 소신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찔리십니까? 네, 다음은 조배숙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배숙 의원입니다.
예.
네, 다른 의원님들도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이제 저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연수원 18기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대장동 사건 선임을 하셨었고요.
예.
예. 그리고 또 그 대선 전에 또 지지 선언을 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세 가지 고리로 해서 보은 인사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거는 나는 당연히 예, 그럴 처지가, 예, 그럴 여지가 있다고 보시죠.
예, 뭐 그런 지적이 있을 수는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런 지적이 있을 수는 있다고 합니다.
자, 띄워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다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보면 연수원 18기 이렇게 다 아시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다시 또 넘겨주세요. 자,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지지선언도 하시고. 그래서 법제처장은 국가기관의 법률 해석의 그 최종 유권 해석을 하는 기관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공정성이 생명입니다.
예.
중립성, 공정성. 그것 때문에 우리 처장님께서 과연 이렇게 이 법제처의 업무 이것을 공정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이제 염려가 드는 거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처장님께서는 지금 근데 제가 오늘 답변하는 걸 보니까 조금 이렇게 기울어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제 우선 내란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예.
예. 지금 내란이라고 단정을 하셨어요?
내란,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말씀드렸.
개인적인 의견이요?
예.
그러나 여기는 지금 개인적으로 나오신 건 아니잖아요.
예.
공적으로 나오셨는데 그 개인 얘기를 하시면 되나요? 자, 왜냐하면 지금 탄핵이 된 거는 맞습니다.
예.
네, 탄핵이 된 건 맞습니다. 왜 탄핵이 됐느냐? 계엄 선포가 요건에 맞지 않다. 위헌이고 위법이다. 하지만은 그래서 탄핵이 된 것이지 그거에 지금 내란을 규정한 건 아니거든요.
박유재 의원님 선배 안 싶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탄핵소추 안에 내란을 넣었다가 조용히 좀 해주세요.
검찰에서 사람 위원장님 조용히 좀 하세요.
지금 조용히 해주세요. 지금 발언 중인데 그 탄핵 사유에 그 내란죄를 넣었다가 중간에 철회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여기서 괜히 섣부르게 결론을 냈다가 지금 이제 형사재판이 진행이 될 텐데 결론이 달라지면은 헌법재판소가 망신이잖아요. 국가기관끼리. 그러니까 그거를 철회를 했어요. 그렇다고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재판 진행 중입니다. 그렇다면 형사법상 무죄 추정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뭐 맞습니다.
그렇죠. 예. 뭐 우리 법조인들은 다 기본적인 그 상식이니까. 그런데 그것 때문에 역시 이재명 대통령도 5월 1일 날 공직선거법에 대해서 유죄 취지 확정 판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정되기 전이니까 계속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서 대선 나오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는 그래서 앞으로 자꾸 개인 의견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는 공적 자리니까 그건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리고 검찰이 폐지됐어요. 자, 검찰 폐지되면 그 후속적인 이 법 개정 작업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저는 그것도 하나의 법, 그렇죠.
예, 그래서 검찰개혁 추진단에서 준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법제처의, 그것도 법제처의 일종의 뭐 해야 될 역할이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런데 이게 1년 뒤에 이게 시행이 돼요.
예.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 형사소송법도 다 그 개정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검사가 지금 민사상에도 공익적인 위치에서 하는 역할이 있어요.
예.
그걸 어떻게 할 것인지. 근데 1년 안에 이거를 다 어떻게 개정이 되고 완벽하게 1년 뒤에 시행할 수 있도록 될 수 있을까요?
예, 충분히 일정상 가능하다고 예, 예.
아, 일정상 가능하다. 네, 알겠습니다. 일정상 가능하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중수청법도 고쳐야 되고 공소청법도 고쳐야 되고 사실 그 공소청장의 명칭도 지금 검찰총장이라고 헌법에 돼 있기 때문에 그것도 어긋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금 우리 그 처장님께서 내란 특별재판부에 대해서 이게 위헌이라는 지적에 대해서 그건 아니다 이런 의견을 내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대법원하고 의견이 다릅니다. 대법원은 위헌 소지가 있다고 했거든요.
위헌 소지가 있다고 한 것이지 뭐 위헌이라고 하면 단정적으로 주장한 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 근데 우리 처장님은 위헌 소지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위헌 소지가 있다고 주장하는 그 논거, 가장 큰 논거가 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그 헌법과 법률에 정한 법관이 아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중앙법원 그리고 앞으로 상소가 제기, 예, 예,
법원은 이제 뭐 법관으로 한다는 거예요.
예, 예,
제가 문제를 삼는 거는 그러면 미리 사건 배당이 미리 정해졌어요.
예.
사건 배당 룰은. 그런데 이거는 특별 사건에 대한 법에 의해 가지고 재판부를 만드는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사건 배당은 그 위헌 헌법, 위헌 논란, 위헌 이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더 좀 찾아보시면은 베니스 원칙이라는 국제적인 그런 헌법 기구가 있어요. 거기서 뭐라고 하느냐면은 사전에 이미 사건 배당의 룰이 정해졌어야 된다. 그래서 어떤 나온 중에 특별한 사건만을 위한 이런 그 재판부를 만드는 것은 그것은 아니다. 이런 그 선언이 있어요.
과거에도 법원에서 그 커다란 사건의 경우에는 그 재판부가 감당하기 어려울 때는 재판부가 변경된 사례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부분하고는 다르게 이거는 법으로 지금 그것만을 위한 특별 재판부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이 대개의 경우에 후보자가 한 명일 경우에는 대개 3배수 추천되거나 이래서 대법원장이 임명을 하는데 이 경우는 3배수도 아니에요. 딱 1배수 추천을 해요. 그러면 대법원장의 임명권을
예.
네, 법제처장님. <clears throat> 아까 내란에 대한 소신을 밝힌 데 대해서 개인